네, 샬롬. 2월 10일 수요일, 오늘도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합당한 예배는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않는 것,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분별은 곧 비판의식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지식을 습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리를 분간할 줄 아는, 그리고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며 제대로 비판의식을 가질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것입니다. 기독교 재단이 운영하는 한 일반 대학에서 기독교 교양을 가르칠 때 놀라운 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전반적으로 교회 안에서 자라나온 기독인 학생들보다 그렇지 않은 비기독교인 학생들이 훨씬 더 균형적이고 풍부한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수년 동안 경험한 이것이 일반적인 현상이라면 그것은 한국 교회의 어느 한 부분이 대단히 잘못되어 있다는 반증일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맹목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신앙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삶을 바르게 교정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나아가 사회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깃대어 바른 비판의식을 갖고 행동할 줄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나의 삶과 사회가 절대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과 기준으로 사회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게 되고 해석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행동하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른 삶의 기준과 또 가치관을 갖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읽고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만이 모든 것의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되어줄 때 비로소 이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분별입니다. 그러나 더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분별은 결코 생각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분별은 반드시 행동으로까지 연결되어야 합니다. 분별은 반드시 선택이라는 행동과 행동의 결과로 연결됩니다. 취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당장 행동으로 옮겨야 할 것과 기다려야 할 것 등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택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까지 발휘해야 합니다. 분별이 생각과 말 안에서 멈춘다면 그것은 잔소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세상은 말 많은 사람이나 교회보다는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과 교회를 더 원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에 상고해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분별하여 깨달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까지 발휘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합당한 예배자가 되기를 함께 소망합니다. 샬롬.